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 자바스크립트 Asynchronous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비동기 관련한 거고요. 첫 번째 항목이 callback이었죠. Callback은 아주 간단하게 함수에 함수를 던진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겁니다. My calculator 함수에다가 my display 함수를 던진다. 파라미터로 던질 수 있다. 이 개념이 callback이다. 자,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 이야기고요. 이번 시간에는 asynchronous로 배우는데 이게 나온 이유가 JS callback 막바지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Callback은 제일 빛을 발하는 게 어디다? 예, 비동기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Callback은 asynchronous function에서 빛을 발한다. 예, 그래서 자, asynchronous를 배우자 이렇게 넘어왔고요. 그럼 asynchronous가 뭐냐? Asynchronous는 I'll finish later다. 나는 마칠게. 후에 마칠게. 이게 무슨 내용인지는 이제 가면서 보는데요. 여기 보면은 function은 function인데 parallel하게 돌아가는 function. 다른 function과 함께, 즉 두, 어, 하나의 길로 가는 게 아니라 두 개의 길로 가도록 하는 게 비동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지난 시간에 본 거니까 넘어가고요. Callback이 나, 나오는 거고요. Callback을 배운 이유는 지금 두 번째 이유가 async에 callback을 넣기 위해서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가장 callback 함수에서 제일 좋은 함수가, 그러니까 example로 좋은 함수가 공부하기 좋은 게 set timeout이다. Set timeout은 여기에 my function, 즉 function을 파라미터로 던지게 돼 있다. 그래서 callback을 배웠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callback을 배웠는데 callback을 어디다 쓰냐? 어디다 쓰는 거가 문제가 아니고요. Callback 함수로 써야 되는 함수가 존재한다라고 이해하는 게 더 좋습니다. Set timeout은 callback 함수를 받게 돼 있다. 그러니까 callback 함수라는 걸 자바스크립트에서 지원하니까 이걸 사용해서 다른 라이브러리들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set timeout이 있는데 이거를 실행하면 이걸 실행하면 삼 초 후에 데이터가 나온다. 이 말이죠. 자, 여기까지가 여기 이야기입니다. 이 화면의 이야기고요. 밑으로 쭉 가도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삼 초 후에 지나가고 인터벌도 있는데 인터벌도 비슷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공부를 해보는 건데요. 자, 여기 있는 소스를 가져다가 사용을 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Visual Studio 만들었던 거에서 이번에는 어, async라고 해서 async 점 에이치티엠엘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얘는 두 번째 항목인 에이치티엠엘이고 async에서 요거를 복사해서 그대로 갖다 넣을게요.
갖다 넣어서 실행해보고, 자, 이거를 라이브 서버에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보기 좋게 반절 갈라서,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 값을 삼 초 후에 넣게 돼 있고 이 my function에 callback 함수를 넣을 수 있었다. 예, 지난 시간과 연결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callback 함수를 사용하는 게 set timeout이 대표적이다. 여기까지가 이 내용인데요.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뭔가 좀 모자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비동기 async를 이렇게 사용한다는 건데 어, 그럼 <laughs> 여기서 끝나면 뭔가 이상하죠? 여기에서 우리가 더 알아야 될 거는 동기통신, 즉 sync와 비동기통신, async의 차이가 무엇이고 자바스크립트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 부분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 동기통신과 비동기통신을 자바스크립트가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를 한번 어, 같이 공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요. 제가 이렇게 한번 소스를 한번 고쳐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해서 여기를 다 바꿀게요. My function 일, function이라고 이렇게 다 넣을게요. function 일, function 이, function 삼, 세 개만 넣을게요. 세 개 넣고 여기는 <clears throat> 어, 값도 넣어주죠. 일단 이, 여기가 삼이고요. set timeout에 들어가야 될 위치를 my function 이로 바꿔줄게요. 저장. 그럼 여기가 예, my function 일, 이, 삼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my function이라는 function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function my func 일 여기 있죠. 여기가 있고 함수는 이거하고 똑같이 만듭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만들고 myfunc 일에다가는 myfunc 일이다 이렇게 넣고요. 아, 삼만 있으면 되겠네요. 얘를 뺄게요. 얘를 빼고 그냥 일, 이, 삼이니까 myfunc 이다 하고 여기는 이, 여기는 삼. 그리고 myfunc 여기는 이, 여기는 삼 이렇게 만들면은요. 여기가 일, 이, 삼 이렇게 만들면 여기에 값이 들어가게 되네요. 그래서 set timeout을 지금 쓰지 않고 여기는 비동기라고 그랬죠. 그럼 동기통신을 먼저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 myfunc 하나 넣고 myfunc 이 넣고 myfunc 삼 이렇게 넣으면은 <clears throat> myfunction 일, 이, 삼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여기는 비동기가 아니잖아요. 동기죠. 동기통신인데 얘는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실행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 당연한 거 아니냐 이 말씀 이렇게 생각하실 건데 여기에 저희가 이런 걸 하나 넣어 볼게요. 음, 여기에 제가 모질라 쪽에 있는 소스에 있는 for문인데 제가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이런 구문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 오짜리인데 오인데 제가 시간을 한 십 초 정도로만, 아, 몇 개야? 백만 개로 만들었습니다. 백만 개가 그냥 루프 도는 겁니다. 뭐 아무 의미 없이 도는 겁니다. 그냥 시간을 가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돌아서 여기에 값에다가 myfunction 이를 집어넣겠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myfunc 이다. 이렇게 스텝은 몇 번 돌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console log 하나씩 넣을게요. console log는 얘가 my func 일 이렇게 넣고요. 두 번째도 넣고요. 여기도 func 이겠네요. 이. 아, 여기는 위에서 찍을 거니까 빼버리고 그냥 이거는 부하를 주기 위해서 돌린 겁니다. 뭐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요. 자, 세 번째 넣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계속 돌아가죠. 돌아가면서 이게 백만 번 돌 때까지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꽤 걸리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거를 console log까지 한번 봐볼까요? 예. console log까지 좀 보면은 이 순서가 일, 이, 삼이잖아요. 그러면 일, 이, 삼이 실행되는데 일, 이, 삼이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그리고 이 번이 실행되고요. 자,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닫아 볼게요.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그리고 console log도 하나 보여주고 이게 지금 돌아가는데 돌아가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느린 거죠. 아, 이것 때문에 느린지를 어떻게 하냐? 영 두 개를 빼볼까요? <clears throat> 네, 금방 나오죠? 일, 이, 삼 금방 나옵니다.
네, 금방 나오는데 여기에 공 두 개를 넣으면 루프가 엄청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시간이 걸리죠. 무슨 이야기냐면 싱크는 동기통신은요, 일, 이, 삼이 순서대로 실행됩니다. 순서대로 실행된다는 거는 일 번 돌고 이 번이 돌고 삼 번이 도는데 이 번이 다 돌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삼 번이. 그렇죠? 그래서 일, 이, 삼이 이렇게 찍히잖아요. 다 돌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동기통신은 그렇다는 거예요. 일, 이, 삼이 돌 때 다 돌 때까지 기다려. 그래서 우리가 화면을 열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계속 돌아가. 그러다가 다 뜨는 시간이 좀 늦어지는 경우 있죠. 그거는 동기통신을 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아니면 디비에서 가져오는 게 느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자바스크립트에서 특히 트리 구조가 복잡할 때 그런 걸 나타낼 때 자바스크립트 리소스 오류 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 화면이 뜨지도 않고 오류가 나는 거 있어요. 그게 바로 동기통신 때문에 나타나는 걸 겁니다. 어, 무슨 이야기냐? 그럼 비동기통신하면 그런 문제가 없다는 거냐? 예, 비동기통신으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 부분을요, 비동기통신, 즉 async로 사용하는 setTimeout을 여기에 넣어볼게요. 이 myfunc 두 번째에다가 이 동기화를 하는 걸 빼고 비동기를 여기에 넣어볼게요. 비동기를 여기에 넣고 myfunc 투를 여기에 넣고요. myfunc 투는 이 길이만큼 도니까 좀 늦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어떻게 실행되냐는 겁니다. 비동기는. 자, 저장하겠습니다. 보시면은요, 여기가 지금 안 나오고 있죠. 삼 초가 지났는데도 안 나와요. 왜냐면 이게 더 많이 걸리니까. 하지만 이게 다 도는 순간 여기에 값이 찍힐 거예요, 아마. 예, 보셨죠? 어, 다시 한번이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이 값이 찍히잖아요, 먼저. 그러니까 동기통신된 거가 먼저 다 찍힙니다. 그리고 여기 console log를 봐도 일 번, 삼 번이 먼저 찍히죠. 그리고 이 번이 후에 찍힙니다. 이게 어, 비동기 통신입니다. 이 비동기 통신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러분들 그 인터넷 쇼핑몰이라든지 화면 가면 이런 거 있죠. 이게 분할이 화면이 네 개로 이렇게 분할돼 가지고 분할돼서 다 떴는데 이쪽 한 구석에 뭔가가 계속 로딩 중입니다. 이렇게 뜨는 거 있잖아요. 로딩 중입니다. 여기가 마치 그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여기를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 myfunc 투를 음, 로 로딩 이렇게 하고 여기를 만들면 이게 로딩으로 갔다가 이 값으로 바뀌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지금 로딩 중입니다. 이게 계속 로딩 중 돌다가 이 비동기 통신 자바스크립트가 끝나면 끝나는 순간에 값을 던져주게 되겠죠. 그렇죠. 이게 비동기 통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면을 뭐 분할해서 여기를 나타내고자 할 때 먼저 화면은 다 나타나되 여기가 좀 느리다. 그러면 이 부분을 별도로 만들 수 있다 라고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이 비동기 통신이고, 비동기 통신의 대표적인 게 setTimeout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현실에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 게 에이작스입니다. 에이작스를 통해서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나중에 어, 어떤 서버와 연결시켜 가지고 나중에 가져올 수 있게 하는 거죠. 이 화면이 그렇지 않으면 안 뜨잖아요. 얘가 뜰 때까지, 아까 이거 보시면은 이 스크립트가 끝날 때까지 이 화면이 안 뜨게 됩니다. 계속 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기 통신을 하는 이유, 그것도 여기에 있다라고 <clears throat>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우리는 callback 함수 이해했고요. 동기통신과 비동기통신의 차이 이해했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I'll finish later. 나 나중에 알아서 끝낼게. 그냥 나 알아서 나중에 끝낼 테니까 니들끼리 알아서 하고 있어. 이런 겁니다. parallel하다. 어, 병렬인 거죠. 같이. 싱크는 이렇게 function 일, function 이, function 삼가 진행되지만 비동기인 setTimeout이 들어가게 된다면, 또 에이작스가 들어가게 된다면 function 일, setTimeout이 실행되는데 얘는 어떻게 되냐? 별도로 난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 그 다음 처리하고 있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백그라운드에서 돌아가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동기통신과 비동기통신을 이해하면 웹 개발을 할 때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화면을 분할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하셨다면 더블유쓰리 스쿨에서 말하는 알려준 이 부분 <clears throat> 이 부분 아, async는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setTimeout이 대표적인 거구나, 이렇게 단순하게도 알 수 있지만 동기와 비동기가 이런 차이가 있구나, 여기까지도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다음에 나타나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뭐냐면 이 어, 비동기 async, async 프로그램 비동기는 괜찮아. parallel하게 돌아가서 아주 좋은데 여기 보시면은요, but 예, 반, 반전이 있는 거죠. 비동기 프로그램은 difficult 어려워. 사용하기 어렵고 어려워. debug하기 어려워. 어렵대요. 뭐 저는 어려운지 이 <laughs> 내용만 봐가지고 모르겠어요. 근데 어렵답니다. 그래서 because of 이것 때문에 현재 async 자바스크립트 method는 callback을 사용하지 않는다. 아, 충격이네요. 지금 callback하고 async 기껏 배웠는데 callback을 사용하지 않는다. 대신에 자바스크립트 비동기 통신 프로그램은 해결하고 있다. Promise로. 아, 이제 Promise를 배워야 되나 보네요. 왜냐하면 현재는 <laughs> 이 더블유쓰리 스쿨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현재는 비동기 통신할 때 비동기 통신할 때 callback을 사용하지 않고 Promise를 사용하니까 이제 너 callback도 배웠고 비동기도 배웠는데 이제 Promise를 배워봐라, 이런 이야기네요. 예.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는 Promise를 배워보는 게 좋겠습니다.